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홍보 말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육 기 실전투자 스터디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등록하시면 좋습니다. 댓글 상단 링크를 통해서 저와 함께 팔 주 동안, 그러니까 거의 두 달이죠. 네, 두 달 동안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신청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수업료 정도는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많이 뽑을 수 있어요. 네, 하여튼 잘 판단하시고. 네. 자, 오늘은 제가 유리기판 삼성 파운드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 파운드리하고 유리기판이 좀 이렇게 연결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삼성 파운드리에서 유리기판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삼성 파운드리는 지금 선단 공정 삼 나노 gate all around는 사실 망했죠. 네, <laughs> 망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나노 gate all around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괜찮냐? 최근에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지금 분위기가 썩 나쁜 것 같지도 않고, 테슬라의 에이아이 식스도 지금 수주를 받았고, 요게 지금 수율도 성능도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한번 해볼 만하다. 네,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많은 <laughs> 그래도 선단 공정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의문이 해결됐는데, 결국은 어드밴스드 패키징이에요. 어드밴스드 패키징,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CoWoS, Chip on Wafer on Substrate. 깁니다. 네, CoWoS. 자, 여기 결국 이 점 오 디 packaging인데, 자, 삼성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이큐브라는 기술이 있죠. 아이큐브 기술이 있는데, 근데 CoWoS에 비해서 지금 너무 압도적으로 밀리죠. 네, 밀립니다. 그래서 삼성은 결국 선단 공정과 어드밴스드 패키징을 같이 해줘야지 결국은 빅테크들이 좋아하죠. 빅테크들의 에이식은 결국 선단 공정도 필요하고 어드밴스드 패키징도 필요합니다. 대부분 지금 추론용 칩들도, 그 추론용 칩도 결국 pre-fill 단계에 라이트한 칩도 있고 decode 단계의 칩도 있는데, 결국 decode 단계에서는 어드밴스드 패키징이 이 점 오 디 packaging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아이큐브를 성공시키는 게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티에스엠씨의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가 이제 어드밴스드 패키징에서 CoWoS가 지금은 대표 주자인데, 자, 소우엑스라는 게 있죠. System on Wafer X라는 건데, 이게 진짜 피자 웨이퍼 한 판에 packaging을 다 하는 겁니다. 여기는. 여기에 지피유도 올라가고 씨피유도 올라가고 에이치비엠도 올라가고, 자, 이 엄청난 대규모로 packaging을 한다는 거죠. 이거는 거 진짜 이제 슈퍼컴퓨터에 최적화된 건데, 자, 삼성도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에스오피라는 걸 하죠.
System on Panel. 네, 이제 요 큰 패널에다가 자, 이것처럼 해서 씨피유 올리고 지피유 올리고 에이치비엠도 올리고 하겠다라는 거죠. 자, 요거 가지고 지금 테슬라 에이아이 식스의 선단 공정뿐만 아니라 어드밴스드 패키징도 가져가겠다라는 게 이제 삼성의 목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티에스엠씨의 이 코버스나 소브엑스나 이런 것들이 사실 삼성보다 적어도 이, 삼 년 앞서 있다라고 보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이제 격차를 축소할 수 있는 무기 중에 하나가 결국 유리기판이라는 겁니다. 자, 유리기판이 왜 그러냐? 자, 일단 유리기판은 대면적, reticle 사이즈를 키우는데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리고 발열, 그리고 유전율이나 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리기판을 삼성이 티에스엠씨보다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다 그러면 어드밴스드 패키징에서 굉장히 중요한 무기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최근에 삼성전기하고 브로드컴의 협상에서, 공급 계약 협상에서 여기서 힌트를 줬어요. 자, 브로드컴이 삼성전기의 유리기판 쓰겠다 라는 건 뭐 아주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어요. 우리는 플랫폼으로 쓰겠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브로드컴은 오픈 에이아이 물량도 있고 메타도 있고 중국의 바이트댄스도 있고 틱톡, 그리고 뭐 애플도 있죠. 이런 여러 회사들의 에이식 칩을 다 설계해주는 애들이에요. 얘가 지금 전 세계 그냥 에이식, 에이식 쪽에, 에이아이 쪽에 에이식의 칠십 퍼센트를 얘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에이식계의 티에스엠씨라고 봐도 무방하죠. 얘가 특정 고객사향 유리기판이 아니라, 자, 자기네들이 이 유리기판을 플랫폼을 하나를 보유하고 삼성전기하고 손을 잡고 보유하면서 얘들이 필요할 때는 우리가 어드밴스드 패키징 하나의 옵션을 끼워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물량이 단일 고객에 비해서 지금 물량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게 지금 월 이만 장 capa 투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안석현 기자가 지금 단독으로 보도를 한 건데, 자, 이게 라인 한 개, 라인 한 개에다가 보통 유리기판 라인 한 개가 월 한 사천 장 나옵니다. 사천 장. 이만 장 하려면 요거 다섯 개 라인이 필요하죠. 자, 이게 투자 규모가 적지 않습니다. 만약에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그러면 브로드컴이 이런 걸 하면, 자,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나 다른 칩셋 업체들도 당연히 이거를 주시하고 보고 있겠죠. 그러면 다 유리기판 쪽으로 상당 부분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다. 특히나 최근에는 또 앱솔릭스가 아마존하고 또 유리기판 공급에 대한 이야기를 논의 중이다라는 게 안석현 기자가 보도했죠. 예.
남의 홍보 너무 많이 해주는데 <laughs> 유리기판은 역시 안석현 기자가 잘하는데, 자, 그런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앞으로도 어드밴스드 패키징, 특히나 삼성 파운드리의 어떤 향후 방향성에서도 매우 중요한 핵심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성 파운드리하고 유리기판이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낸다 그러면 결국 유리기판 쪽에서 주목할 만한 회사가 어딨냐. 일단 삼성전기 브로드컴 이슈가 나왔을 때 제일 그래도 뜨겁게 오른 회사가 켐트로닉스입니다. 지금 어쨌든 삼성전기 쪽에서 핵심은 켐트로닉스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필옵틱스가 또 뜨겁게 올랐습니다. 필옵틱스도 이제 티지비 장비도 하고, 그리고 이제 singulation 장비도 하는데, 재밌는 건 얘는 지금 앱솔릭스랑 삼성전기 둘 다 열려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둘 다 열려 있는 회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에이치비테크죠. 자, 여기도 검사 장비인데 뭐 시장에서는 요 정도를 좀 주목해서 볼 만한 것 같고, 플러스 알파로 지금 와이씨캠 정도, 이런 정도로 유리기판 쪽에서 이제 value chain을 좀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삼성 파운드리하고 어드밴스드 패키징이 이제 이렇게 턴키로 가게 된다 그러면 주목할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결국 그러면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스나 이제 아이피 쪽에서 이런 거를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회사를 찾아봐야 될 텐데요. 자, 그러면 결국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는 적어도 백 by 백 정도의 reticle 사이즈 큰 거 해본 회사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런 경험이 후공정 쪽에서 있는 회사는 결국 국내에서는 세미파이브라는 회사가 있죠. 최근에 이제 아이피오를 지금 준비 중이긴 한데요. 여기는 비상장이니까 뭐 투자하려면 여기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미래에셋벤처가 하나의 또 대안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 쪽이 좋아지면 같이 좋아지는, 네, 더 좋아지는 두산테스나, 여기는 이제 오사시죠. 이런 회사들 좀 관심 가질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에스엠씨 쪽에 value chain이긴 하죠. Value Chain Alliance, 티에스엠씨 쪽에 국내 유일의 브이씨에이는 에이직랜드인데, 자, 에이직랜드가 원래는 선단공정, 전공정 쪽만 주로 담당하다가 최근에 대만에다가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에 이제 연구개발 조직을 강화하고 이제 턴키까지 할 수 있는 역량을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 정도는 지금 충분히 여러분들이 볼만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이 뭐 이번 주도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 십일월에 대형주 중심으로 언제까지 끌고 갈 거냐, 이게 중소형주 장으로 언제 바뀔 거냐, 아니면 안 바뀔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고요. 이게 결국 연말 랠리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뭔가 캐치를 했을 때 가장 또 이렇게 빨리 여러분들이 제 view를 보고 싶으시면 네, 제 수업을 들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십육 기 실전투자 스터디가 십일월 십팔일부터 화요일부터 시작되니까요. 그 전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 상단 링크를 통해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또 너무 부담스럽다, 시간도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제 책이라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텐배거 투자 책이 제일 쉽게 썼고요. 그리고 이 책을 읽고 사실 작년에 쓴 에이아이 혁명 투자도 읽어보시면 에이아이 사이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전반적인 맥락을 캐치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시장 좋은데 여러분들 이번 사이클에서 꼭 레벨업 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